안녕하세요. 팀갈연구소입니다. 공식 경기 랭커 픽률 기준 맨유 포지션별 티어리스트 영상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스트라이커부터 보겠습니다. 이 통계는 구단가치 오십 조에서 천 조 미만 랭커분들의 스쿼드로 조사했습니다. 맨유는 픽률의 차이가 크지 않아서 가격대별로 많이 쓰이는 선수들 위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십 조 이하 스트라이커입니다. 디시 루니와 셰슈코, 그리고 유티 테베스가 가장 많이 쓰였습니다. 루니나 테베즈는 실사용하기에 큰 문제가 없지만 셰슈코는 감성pick입니다. 현역팀을 하시는 게 아니라면 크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오십 조에서 백 조 사이로는 엘디 카바니와 유티 반페르시가 많이 쓰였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맨유의 스트라이커 자원들입니다. 두 선수 모두 일 티어 자원이라고 보기는 조금 무리겠지만 그래도 가격을 생각하면 꽤 괜찮은 자원이지 않나 싶습니다. 둘 다 체감이 좋지는 않은 선수지만 마무리 능력은 확실한 선수들이니까 쓰신다면은 드리블을 많이 치지는 마시고 마무리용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백 조 이상에서 많이 쓰인 선수들입니다. 발롱 칸토나와 유티 호날두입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입니다. 꽤 다양한 선수가 쓰이는 맨유 스트라이커 선수풀입니다. 오십 조 아래로 간다면은 루니나 테베즈 혹은 칸토나 정도가 괜찮아 보이고 백 조 정도로 간다면은 카바니나 반페르시 혹은 루카쿠, 백 조대로 간다면은 발롱 칸토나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백 조대 그 위로는 루니나 칸토나 상위 시즌을 쓰시거나 호날두나 라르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비피에 맞게 스트라이커 선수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공미입니다. 일 티어에는 디시루니와 그루 칸토나입니다. 디시루니는 톱과 공미 둘 다 픽률이 높았습니다. 저자본 맨유라면은 디시루니를 한자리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티어에는 포를란입니다. 중거리 하나만큼은 기가 막힌 포를란입니다. 다만 체감이 좋지 않고 몸도 그렇게 좋지는 않아서 사용하기가 조금 난이도가 있는 편입니다. 슛 각을 잘 만드시면은 포를란 써보셔도 괜찮겠습니다. 시즌 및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루니와 칸토나가 주로 쓰이고 포를란도 어느 정도 쓰입니다. 루니와 칸토나 두 선수 모두 톱도 되고 공미도 되는 만능 자원이므로 성능으로 가신다면은 두 선수를 조합해서 비피에 맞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왼쪽 윙입니다. 일 티어에는 조지 베스트입니다. 부동의 맨유 일 티어 윙 자원인 조지 베스트입니다. 맨유를 하신다면은 고민 없이 윙 한 자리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티어에는 씨유 마운트입니다. 조지 베스트 다음으로 많이 쓰이는 마운트입니다. 조지 베스트와 마운트 조합이 맨유 윙어로 가장 많이 쓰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티어에는 유티 산체스입니다. 산체스는 앞에 두 선수에 비해 성능이 부족한 선수가 아니니까 혹시나 조지 베스트나 마운트가 마음에 안 드신다면은 산체스를 대신 써주셔도 괜찮겠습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 선호도입니다. 맨유 윙어는 큰 고민 없이 이 세 선수 중에 고르시는 게 가장 나아 보입니다. 밑에 줄 선수들도 나쁘진 않은데 쿠냐나 테베즈는 크로스가 안 좋은 편이고 보비 찰턴은 양발 자원이긴 하지만 속가가 윙으로 쓰기에는 다소 느린 편입니다. 크로스가 중요한 지금 메타인 만큼 웬만하면 조지 베스트나 마운트 혹은 산체스 중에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오른쪽 윙입니다. 픽률을 종합해서 보면은 맨유 윙은 조지 베스트와 마운트 조합이 가장 많이 쓰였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없으시다면은 고민 없이 두 선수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일 티어에는 씨유 마운트와 조지 베스트입니다. 맨유 윙의 정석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능으로 가신다면 고민 없이 두 선수 윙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티어에는 원더보이 보비 찰턴 육 카와 씨씨 베컴 팔 카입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오른쪽에서는 베컴이나 음베모도 어느 정도 픽률이 있었습니다. 크로스 원툴로 가신다면 베컴도 나쁘진 않겠고 현역 감성으로 가신다면 음베모도 뭐 괜찮아 보입니다. 다만 말씀드렸듯이 성능으로 가신다면 고민 없이 마운트와 베스트 조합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수미 포지션입니다. 문제의 맨유 볼란치 자원들입니다. 일 티어에는 그루 캐릭입니다. 맨유 볼란치로 가장 많이 쓰인 선수입니다. 다소 느리긴 하지만 피지컬이 괜찮고 슈팅과 수비 능력 또한 준수한 캐릭입니다. 한 자리 쓰시고 파트너로 좀 빠릿빠릿한 선수와 함께 써주시는 게 맨유 볼란치 조합으로 가장 낫지 않나 싶습니다. 이 티어에는 프레드입니다. 픽률로만 놓고 보면은 캐릭과 프레드 조합이 볼란치 조합으로 가장 많이 쓰였습니다. 서로 단점들을 보완해주는 괜찮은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캐릭의 부족한 기동력을 프레드로 채워주고 프레드의 부족한 중거리는 캐릭으로 채워주는 느낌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삼 티어에는 유티 박지성과 씨씨 슈바인슈타이거 그리고 그루 카제미로입니다. 여기도 하나씩 하자가 있긴 하지만 뭐 나쁘진 않습니다. 박지성은 양발에다가 활동량이 좋고 슈바인슈타이거는 슛이 좋지만 약발이 삼이고 카제미로는 슛과 수비 능력은 괜찮지만 기동력이 안 좋고 약발이 삼이란 단점이 있습니다. 앞서 본 캐릭과 프레드 조합같이 부족한 부분들을 생각하셔서 볼란치 조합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다양한 선수가 쓰이는데 뭔가 하나씩 다 부족한 느낌의 맨유 볼란치 자원들입니다. 캐릭과 카제미로는 중거리나 수비 능력은 괜찮지만 기동력이 아쉽고 슈바인슈타이거나 반더베이크는 약발이 삼이고 프레드와 박지성은 활동량은 좋지만 중거리가 아쉬운 편이고 애슐리 영은 몸이 아쉽고 에레라는 그래도 이 중에서 가장 육각형에 가까운 자원이지만 가격이 다소 비싼 편입니다. 모두 한 가지씩 애매한 부분들이 있으니 그 부분들 생각하셔서 볼란치 조합을 잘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왼쪽 윙백입니다. 왼쪽 윙백은 바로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사실상 이 세 선수만 쓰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급여가 이십사 이하로 남으시면은 별 고민 없이 루크쇼로 가시고, 고급여 풀백을 쓰고 싶어 하시면은 카레라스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급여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센터백입니다. 일 티어에는 퍼디난드입니다. 매우 높은 픽률을 보여줍니다. 감성까지 충만한 선수라서 맨유를 하신다면 센터백 한 자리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티어에는 원더보이 더리흐트와 엘리, 에릭 바이입니다. 퍼디난드의 파트너로 가장 많이 쓰인 두 선수입니다. 가격도 급여도 비슷한 두 선수입니다. 이십 조대로 센터백을 찾으신다면 이 두 선수 고민하실 텐데, 속가는 에릭 바이 쪽이 낫지만 밸런스는 심하게 차이나는 편입니다. 빠릿하지만 가끔 휘청거리는 에릭 바이냐, 둔하지만 튼튼한 더리흐트냐 이니까 센터백으로 커서를 많이 잡는다면 에릭 바이로 가시고, 센터백으로 커서를 많이 안 잡으시면 더리흐트가 나아 보입니다. 여기는 뭐 본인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삼 티어에는 그루 에번스와 하드워크 루크쇼, 그리고 그루 비디치와 그루 카제미로입니다. 십 조대로 가신다면 그루 에번스 써주시면 되겠고, 이제 육십 조대면은 카제미로, 백 조 이상이면 비디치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퍼디낸드와 비디치가 다양한 시즌이 쓰입니다. 그 중에 퍼디낸드는 세 시즌 모두 높은 픽률을 보여줍니다. 비피에 맞는 퍼디낸드 한 자리 고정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파트너로는 십 조대로 간다면 그루 에번스 쓰시고, 이십 조대로 가신다면 더리흐트나 에릭 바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위로는 카제미로나 엘리 더리흐트 써주시면 되겠고, 백 조 이상이라면 그루 비디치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비피에 맞게 센터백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른쪽 풀백입니다. 일 티어에는 이십사 이피 달로입니다. 삼십육 퍼센트의 매우 높은 픽률을 보여줍니다. 가격이 다소 비싸긴 하지만 성능은 문제가 없는 선수라서 여유가 되신다면 고민 없이 가셔도 되겠습니다. 이 티어에는 애슐리 영과 다르미안 그리고 완비사카입니다. 달로의 가격이 부담이시라면 애슐리 영이나 다르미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고급여로 가신다면 엘리 애슐리 영이나 엘리 완비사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입니다. 언제나 풀백은 급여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급여 여유가 있으시다면 엘리 애슐리 영이나 완비사카로 가주시면 되겠고, 급여가 모자라시다면 달로나 애슐리 영, 다르미안 쓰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키퍼입니다. 키퍼도 바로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롤 딘 헨더슨이 굉장히 높은 픽률을 보여줍니다. 급여가 십구 이하로 남으시면은 고민 없이 롤 딘 헨더슨 한 자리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데사르도 다양한 시즌이 쓰입니다. 시즌이 워낙 다양하므로 본인 급여에 맞게 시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고자본용 티어 리스트입니다. 이 통계는 구단가치 천조에서 삼천조 미만 랭커분들의 스쿼드로 조사했습니다. 일 tier에는 엘리 라르손과 시시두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라르손과 가성비가 안 좋은 시시두입니다. 시시두가 팔백 조를 뚜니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팔백 조까지는 못 가고 칠백 조에서 멈췄습니다. 호날두를 쓸지 말지 고민이시라면은 어차피 써보기 전까지 그 고민이 해결이 안 됩니다. 골 넣고 세레머니하는 재미 하나는 확실하니까 고민이시라면 시원하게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tier엔 넘버 세븐 칸토나와 넘버 세븐 라르손입니다. 넘버 세븐 칸토나가 가성비가 좋은 자원이었는데 가격이 한 달 만에 거의 삼백 조가 올랐습니다. 분명히 좋은 선수인 건 맞는데 가격이 너무 올라서 이제 가성비 픽은 아닌 것 같습니다. 반면 라르손은 여전히 괜찮은 가성비를 보여줍니다. 가격이 크게 오르진 않아서 가성비 선수를 찾는다면 라르손 한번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삼 tier에는 메달 테베즈와 원더보이 루니입니다. 스트라이커 선수들 시즌과 강화 등급입니다. 라르손의 픽률이 두 시즌 모두 높고 호날두와 칸토나의 픽률도 높은 편입니다. 가성비로 가신다면 라르손이나 테베즈 혹은 루니나 루카쿠, 포를란 중에 가시면 되겠고, 호날두나 칸토나는 여유가 되신다면 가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본인 비피에 맞게 스트라이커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공미입니다. 일 tier엔 루니와 칸토나 그리고 포를란입니다. 세 시즌 가격도 비슷하고 픽률도 비슷합니다. 여기는 뭐 취향껏 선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거리는 셋 다 좋은데 포를란이 특히나 좋은 편이고 헤더는 칸토나, 버텨주는 거는 루니와 칸토나 둘 다 좋으니까 본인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입니다. 루니와 칸토나가 다양하게 쓰이고 있었습니다. 저자본이든 고자본이든 개인적으로는 맨유 톱공미 조합은 루니와 칸토나 조합이 가장 좋다고 생각해서 성능으로 가신다면 비피에 맞게 두 선수 시즌을 선택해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포를란도 많이 쓰입니다. 슛은 매우 좋지만 난이도가 있는 선수이므로 슛각을 잘 만드시면 가셔도 괜찮아 보입니다. 다음은 왼쪽 윙입니다. 일 tier에는 마운트와 조지 베스트입니다. 맨유 윙어로 가장 많이 쓰이는 선수들입니다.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윙 자리에 두 선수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tier에는 유티 산체스입니다. 혹시나 마운트와 베스트를 안 쓰신다면 산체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윙에 쓰이는 선수들 시즌 및 강화 등급 선호도입니다. 앞서 봤듯이 마운트와 베스트의 픽률이 매우 높습니다. 맨유 윙어 성능 조합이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두 선수가 떠오르기 때문에 성능으로 가신다면은 마운트, 베스트 조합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른쪽 윙입니다. 왼쪽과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여기도 여전히 마운트와 베스트의 픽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아이콘 보비 찰턴과 그루 산초도 어느 정도 쓰이는데 스탯을 보시면 먼저 아이콘 보비 찰턴은 양발에 중거리가 좋지만 속력이 너무 낮습니다. 가격이 저렴하면 모르겠는데 삼백 조 윙어가 이 정도 속가면은 조금 애매해 보이긴 합니다. 그루 산초는 중거리가 매우 아쉬운 편입니다. 다만 속가와 크로스가 매우 좋고 요즘 공식 경기에서 크로스가 주요 득점 루트 중 하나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마운트나 베스트를 안 쓰신다면 산초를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입니다. 이러나 저러나 해도 맨유 성능 윙어 조합으로는 베스트와 마운트 조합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별다른 이유가 없다면 두 선수 윙에 써주시고 여기에 산초나 산체스 정도 대신 쓰셔도 괜찮아 보입니다. 비피에 맞게 선수 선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볼란치입니다. 일 tier에는 그루캐릭과 씨유 슈바인슈타이거입니다. 그루캐릭은 저자본에서도 많이 쓰이고 고자본에서도 많이 쓰였습니다. 이십 조대로 볼란치를 찾으시면 고민 없이 가셔도 되겠습니다. 씨유 슈바인슈타이거는 암울한 맨유 볼란치 자원 중에 한 줄기의 빛입니다. 약발 사 슈바인슈타이거라서 이백 조 정도 볼란치에 투자할 수 있는 고자본이시라면 한 자리 고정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tier에는 그루 카제미로와 엘리 에레라, 그리고 유티 박지성과 엘리 프레드입니다. 애매한 선수들입니다. 카제미로는 수비 능력이 좋지만 약발이 삼에다가 다소 무거운 편이고, 박지성과 프레드는 활동량이 좋지만 중거리가 아쉬운 편입니다. 그나마 에레라가 가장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비피가 되신다면 에레라로 가시는 걸 가장 추천드립니다. 삼 tier에는 엘리 블린트와 씨유 로이킨입니다. 볼란치 선수들 시즌과 강화 등급입니다. 가격대별로 픽률이 높은 선수들 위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 조 아래로 볼란치를 찾으신다면 그루 캐릭이나 그루 카제미로 혹은 엘리 에레라나 유티 박지성, 엘리 프레드, 엘리 블린트 이 중에서 취향껏 조합해서 쓰시면 되겠고, 고자본 유저분이시라면은 씨유 슈바인슈타이거 한자리 고정에다가 히어로 캐릭이나 박지성 상위 시즌 혹은 씨유 로이킨이나 히어로 펠라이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비피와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조합을 선택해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왼쪽 윙백입니다. 왼쪽 윙백은 바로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루크쇼와 이십사 챔 카레라스의 픽률이 매우 높습니다. 언제나 풀백은 급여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급여 여유가 있으시면 카레라스나 다르미안 혹은 블린트로 가주시면 되겠고, 급여가 빡빡하시다면 고민 없이 루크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센터백입니다. 일 tier에는 퍼디낸드입니다. 두 시즌 모두 매우 높은 픽률을 보여줍니다. 맨유를 하신다면은 퍼디낸드는 센터백 한 자리 고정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시즌 간에 대단한 스탯 차이는 없습니다만 미세하게 유티 쪽이 좋긴 하니까 여유가 되신다면은 유티 시즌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tier엔 비디치입니다. 퍼디낸드의 짝으로 가장 많이 쓰인 선수는 비디치였습니다. 그루 비디치나 시우 비디치 비피에 맞게 선택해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tier에는 엘리 더리흐트와 엘리 스몰링, 그리고 그루 카제미로와 엘리 에릭 바이입니다. 백 조 아래로 퍼디낸드의 파트너를 찾으신다면 이 세 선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루 비디치가 마음에 안 드시는 분이라면 엘리 스몰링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센터백 선수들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퍼디낸드와 비디치가 매우 다양한 시즌이 쓰입니다. 감성도 충만한 선수들이라서 맨유 팬이시라면 퍼디치 라인 쓰시면 되겠습니다. 말씀드렸듯 백 조 아래로 퍼디낸드의 짝을 찾으시면 더리흐트나 카제미로 혹은 에릭 바이 중에 가시면 되겠고, 비디치가 마음에 안 드신다면 스몰링을 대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비피에 맞게 센터백 조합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풀백은 바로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언제나 풀백은 급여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사 이피 달로가 매우 높은 픽률을 보여줍니다. 급여가 이십오 이하로 남으시면 고민 없이 달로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고급여 풀백을 원하시면 애슐리 영이나 다르미안 혹은 완비사카 중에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급여에 맞게 풀백 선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키퍼도 바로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롤 딘 핸더슨이 가장 많이 쓰이고 반데사르도 다양한 시즌이 쓰입니다. 백금 카드들도 많이 쓰이는데 밑에 줄 선수들은 사비치 빼고는 구할 수가 없으므로 트레이드를 노려보시거나 일 카를 구해서 금카작을 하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키퍼는 언제나 급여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맨유 고자본까지 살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